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갓 지은 말씀 함께 QT 나눔 시간입니다. 네, 오늘 말씀은 디모데후서 4장 9절에서 22절, 디모데후서의 마지막 부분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바울은 오늘 말씀에서 이제 자신의 삶이 끝날, 자신의 이제 시간이 거의 다 되었음을 알고 그의 사랑하는 아들 디모데를 향해서 나에게로 속히 와라, 디모데야 빨리 와라. 내 삶의 마지막을 너와 좀 같이 시간을 보내고 싶구나. 그렇게 디모데를 부르고 있습니다. 겨울이 오기 전에 속히 자신에게 오고, 그리고 올 때에 이런 몇 가지 좀 부탁을 하는데 그런 것들을 함께 해주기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먼저 9절에 보니까 그대는 속히 나에게로 오십시오. 10절 데마는 이 세상을 사랑해서 나를 버리고 데살로니가로 가고, 그레스게는 갈라디아로 가고, 디도는 달마디아로 가고, 누가만 나와 함께 있습니다. 지금 바울의 곁에 있는 사람과 바울의 곁을 떠난 그런 동역자들, 또 어떤 사람은 같이 동역자로 생활하다가 세상을 사랑해서 세상으로 떠나간 데마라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좀 특징적인 게 그대가 올 때 마가를 데리고 오십시오. 그 사람은 나의 일에 요긴한 사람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마가가 누군지 알죠? 예. 이 선교 여행을 진행할 때 마가 요한 같이 했다가 중간에 갑자기 돌아가 버려요. 그래서 굉장히 선교팀에게 어려운 일을 끼치고, 그래서 바울은 다시는 저 사람과 선교를 해서는 안 된다. 그래가지고 큰 문제가 일어나고 그랬던 그 문제 핵심이었던 이 요한 마가였는데 다시 그를 데리고 와라, 마가 요한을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뭔가 이제 삶의 마지막 부분에서 이런 마음에 걸리는 문제들, 이런 것들을 또 해소해 나가는 것들을 보게 됩니다. 그러면서 말씀에는 바울을 극심하게 또 복음을 극심하게 핍박하는 사람들이 등장하고, 또 19절부터는 바울이 문안하기를 원하는 기억하고 싶은 고마운 사람들의 이름들이 또한 기록되어 있습니다. 저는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서 바울을 떠난 사람들과 함께 있어준 사람들에 대해서 생각을 많이 하게 됐어요. 어제부터 갑자기 굉장히 많이 추워지면서 낙엽들이 바닥에 쫙 깔리고 이제 <clears throat> 금방 아름답던 단풍들이 금방 지게 될 것을 보게 되는데, 그럴 때 이제 좀 쓸쓸함을 느끼죠. 갑자기 가을이 깊어지면서 날도 추워지고, 그럴 때 좀 주변을 돌아보는 것 같아요. 또 특별히 이제 11월 중순이 지나가면서 <clears throat> 연말로 향해 가면서 우리가 내 주변에 남아있는 사람은 누구이며 또 떠난 사람은 누구인가, 이런 생각들을 우리가 하게 되잖아요. 이때 바울도 그랬어요. 자신의 삶의 마지막 끝자락에서 지금 나와 함께 있는 자들, 그리고 나를 떠난 사람들을 생각하게 되죠. 그런데 여기서 바울이 더 크게 붙잡았던 건 뭐냐면, 그러나 모두가 나를 버리고 떠났을지라도 17절 주님께서 내 곁에 서셔서 나에게 힘을 주셨습니다. 네. 주님께서 그 곁에 계셨다. 주님이 나와 함께 있어 주셨다라는 것을 끝까지 바울이 붙들었다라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 보게 됩니다. 오늘 우리 삶에 <clears throat> 또 외롭고 어떤 좀 쓸쓸한 그런 감정이나 또 정서들이 일어나고 또 실제로 주변을 돌아봤을 때, 아, 내 곁에 남은 사람이 참 없구나. 아, 나의 사역이나 나의 삶의 어떤 섬김이나 이런 관계성이나 이런 것들이 참 많이 부족한가 보다. 내 곁에 참 남는 사람들이 없구나. 그런 생각들이 우리를 힘들게 할 때마다, 그러나 여전히 주님이 내 곁에 계셔 주시고 나도 또한 주님 편에 서 있는지를 점검해 볼 수 있는, 그래서 바라기는 우리가 누군가 옆에 있어주고 힘이 되어주고 격려가 되어주는 존재들이 다 되기를 원하고, 나아가서는 우리 삶에 좀 그런 누군가 남아있지 않은 것 같은 생각이 들 때에, 혼자 있는 것 같아, 그때 여전히 우리 주님이 내 옆에 계심을 또 기억하고 또 경험하는 저와 여러분의 오늘이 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 오늘도 많이 춥네요. 따뜻하게 입으시고 하나님 사랑 안에서 하루를 잘 감당하시기를 소망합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세요.